여러분 안녕하세요. 비제이스입니다. 제가 오늘 할 게임, 게임은 마인크래프트. 다들 아시죠? 마인크래프트고요. 음, 계속 뭐 보시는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. 음, 어, 아, 뭐지? 저 안에 스킨이 완전히 제대로 안 만들어져. 뭐죠? 왜 이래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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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뭐야? 잠깐만, 아! 뭐야? 뭐야? 할 수 없군요. 그냥 하자. 제작자 거치 무단 공유는 이거, 이것은 겁나 어려워서 뭐라는 거야? 세이브 없음. 그냥 고수는 물론 쉬울 수도 있죠. 아, 나 고수 아닌데 어떡하지? <clears throat> 그래도 해보자. <clears throat> 난 오늘도 오락실에서 게임을 했다. 그러던 어느 날 외계인들이 게임 캐릭터로 변장해 지구로 쳐들어온다. 나는 꼭 막아야 한다. 아니, 이것은 핑맨? 팩맨? 젠장, 팩맨 같지 않은 팩맨이군. 우와, 나를 삼킨 팩맨. 몸속에서 탈출이다. 얘 몸이야? 참 이상하게 생겼다. 아니, 너희들은 고스트? 고스트 우리가 너를 도와줄게. 고스트들은 철과 활과 화살이 있어야 해. 어? 다 챙겨가기. 잠깐만, 야, 세이브 없으면 안 돼. 주변을 챙겨가자. 고스트, 이 앞에 좀비 바이러스가 있어. 제발 죽여줘. 너 난이도 껐는데? 됐다, 죽었다. 고스트, 아, 동키콩 지네가 고스트 그리고 또 많은 게임이 있어. 나 귀찮이 좀. 아니, 이것은 동키콩? 왜 동키콩이야? 점맵이야 설마? 점프맵이 맞는 거야? 야, 나 못해 이거. 야, 이게 뭔 동키콩이야. 핑크닉스. 호. 나는 점프맵의 고수. 점프맵의 고수. 네. 아, 동키콩. 고스트 뒤에 티엔티가 있어. 내가 라이터가 돼서 도와줄게. 뭐 라이터는 지가 된다면 왜 나보고 하라는 거야? 그치? 뭐야, 아니, 꼼치 쓰는 건 원래 그런데 할 수 없이 써야 되겠네. 에? 아하. 어? 정말 저기서 dropper 실패하면 안 돼. 어. 살았다. 살았다. 앞으로 가야 되고. 축하해. 뭐가? 깼어. 뭐야? 너는 모든 게 부쉈어. The end. 끝? 뭐야 이게? 아니. 응, 알았어. 여기면 돼.
엄마
어?
엄마
엄마 먼저. 어야. 역시 페이크. 그래서 다시 힘들었다. 어, 점프돼 있냐 봐. 어, 아야, 너 뭐하냐? 어, 어, 짜사, 짜샤. 아, 짜. 역주자 차, 띠리띠띠. 어허. 흠, 성공이군. 아, 아, the end. 엔딩 한번 또 봤습니다. 육 분밖에 못 찍었네요. 알 수 없죠. 그러면.